안녕하세요. 보수타임즈입니다. 우리 존경하지 않는 이재명 대통령이 G7 회의에 초대를 받아서 캐나다에 가 있죠. 좌파에서 그렇게 자랑하던 G7에 참석하신 이재명 대통령의 성과가 과연 뭐가 있을까 다들 궁금해하고 있어서 그 소식 잠깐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대통령은 18일 본인 재판을 앞두고 있었으나 사법부를 굴복시키고는 캐나다 G7 회의에 참석하고자, 아니 정확하게는 들러리차 캐나다에 방문했습니다. 이를 두고 좌파 진영에서는 트럼프가 초대했다, G7은 대단한 자리인데 이통이 가게 되었다, 화려한 외교 데뷔 무대를 가진다 등등 많은 수식어로 이통의 캐나다행을 반겼습니다. 하지만 당연히 이통은 회의 테이블에 모습을 드러내지 못했고, 회의 테이블에는 총 9명, G7 회원국을 제외하고는 유럽연합 쪽 인사 2명만이 더 자리를 했죠. 회의의 주된 내용은 중동의 긴장 완화였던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회의에서 트럼프는 이스라엘 지원을 목적을 두고 있는 것인지 중동 긴장 완화 G7의 공동성명을 안 하기로 했다고 전해지면서 만찬 이후에 조기 귀국할 것이라는 백악관 발표도 있었습니다. 우리는 G7의 회원국이 아닙니다. 그러면 이 회의가 우리에게 무엇이 중요할까요? 회의를 마치고 각국 정상의 비는 시간에 미일, 한일, 한미 3자 회담 아니면 양국의 정상회담이 이루어지기 가장 편하고 자연스러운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과 이란의 문제로 트럼프는 자리를 오래 비우기 어려운 상황이고, 일본 역시 미국과의 회담이 불발될 경우 대한민국을 패싱하고 그냥 자국으로 돌아갈 가능성이 매우 커졌습니다. 그러면 우리 존경하지 않는 이 대통령은 자동으로 빈손으로 귀국하시겠죠. 우리 욕먹어 마땅한 이통께서 운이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중동 문제로 인해 빈손 귀국이 사실상 확정된 가운데 좋은 핑곗거리가 생긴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좌파 진영에서 바라는 성공적인 외교 데뷔 무대는 이미 물 건너갔고, 핑곗거리가 생긴 이 상황에 이통의 진짜 데뷔는 나토 회의 참석으로 미뤄지겠죠. 남아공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했다느니 호주 총리와 회담을 했다느니 언론에선 이재명의 면을 살려주기 위해 열심히 써대고 있지만 글쎄요, 실상 우리가 원한 정상회담은 남아공이나 호주가 아니었는데 말이죠. 대한민국의 한미일 3자 관계 속에서 확실한 자리매김이 필요한 상황인데 정권이 바뀌자마자 김정은에게 구애하듯이 친북 정책을 펼치는 양다리 외교를 하고 있는 이재명을 미국과 일본 두 나라 중 누가 좋아할지 의문입니다. 눈치 보고 간 보고 이런 식으로 실리 외교라는 멍청한 단어로 가리면서 가다가는 모두 다 잃어버리는 수가 있습니다. 진정한 실리라는 말은 손해를 볼 땐 손해를 보더라도 이익을 볼 때는 확실하게 보자라는 의미인 것이지, 피와 식별을 흐리멍텅하게 하는 것이 또 그 어느 누구의 손도 못 잡고 안절부절 못하는 걸 실리 외교라고 하지 않습니다. 국내 정치하던 방식으로 물타기 하면 되겠지라고 하는 이재명의 생각은 세계 무대는 경기도 때처럼 논점 흐리기로 되지 않는다는 걸 얼마인가 깨닫게 될 겁니다. 그걸 알게 되었을 때는 우리나라는 많이 뒤로 밀려나 있는 상황이겠지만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이상 보수타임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